외교부 장관 그리고 통일부 장관께 각각 현안 질의 한 가지씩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산에 관련된 질의는 서면으로 하겠습니다. 성실한 답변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먼저 그 외교부 장관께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대통령께서 취임 100일 기념 기자회견을 할 때 그 레드라인 발언하신 게 지금 여러 가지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취임 100일 기념을 하는 기자회견에서 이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사전에 외교안보 관계 장관회의는 별도로 하신 게 없으신가 보죠?
네, 존경하는 원유철 의원님 그 질의사항에 대해서는 뭐 대통령님께서 가시는 그 정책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지금 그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대통령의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외교부의 정례 브리핑하고 통일부 대변인의 발언하고 달라요. 보면은 외교부의 정례 브리핑 8월 17일자 보면 지금 우리 강 장관님 말씀 그대로 계속 똑같은 말씀 하시는데요. 레드라인과 관련돼서 대통령께서는 북한의 핵능력 고도화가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의 엄중성 그리고 그 시급성에 대한 심각한 인식에 따라서 이와 같은 언급을 하신 것이다 라고 했고요. 통일부의 정례 브리핑을 보면 7월 4일 그 당시 통일부 대변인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7월 달이지만 원래 레드라인은 공개하면 레드라인이 아니지 않느냐. 특별한 레드라인을 갖고 있지는 않다. 이거는 이제 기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답변합니다. 그래서 본의원의 생각은 이 대통령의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외교안보 라인, 그 관련 장관들과 함께 이런 그 소통을 하지 않았지 않았냐. 그래서 혼선을 빚는 것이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좀 아쉬운 대목이라는 것을 지적하고요. 외교부 장관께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사실 이 북핵 문제를 평화적으로 그리고 외교적으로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현실이 그렇지 않은 게 문제죠. 91년도에 한반도 비핵화 선언 이후에 26년이 지난 지금 북한은 5차례 핵실험, 수십 차례의 미사일 발사, 그래서 ICBM, SLBM 이라는 대량 살상 무기, 이 절대 무기, 핵폭탄을 갖게 됐고, 지난 26년 동안 사실 우리는 그때마다 결의안이라는 말폭탄만 늘어놓은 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지금 우리는 그 정말 어마어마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고 주한미군 철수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북핵의 엄중한 위협 상황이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레드라인을 넘어서 블랙 존이라고 보고 있고 미국에게는 레드라인을 넘어서 레드 존에 놓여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강경화님, 우리 외교부 장관으로서 장관께서 생각하시는 레드라인이 있다면 어떤 생각이십니까? 북핵에 대한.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대통령님께서의 말씀하신 그 상황의 엄중함에 대해서는 그 한미가 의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주한미군 철수라든가 이런 다양한 그 개인적인 의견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그것이 분명히 미국 정부의 입장은 아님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대통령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제가 토를 단다는 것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대통령님께서 그런 어떤 정책적인 발언을 하실 때에는 외교 안보 라인에서 저희 의견을 드리고 또 충분히 협의를 하고 그렇게 준비 과정이 있습니다.
그 레드라인 발언이 알려진 뒤에 북핵 관련 담당자들끼리 긴급 회의를 열어서 대책을 논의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청와대와 사전에 조율된 내용이 아니어서 현재로서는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라고 말한 당국자가 있다 하는데, 외교부에서 당연히 북핵 관련 그 담당 간부 공무원들도 있고 또 담당 직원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회의 참여했습니까?
네, 제가 보고를 그 협의를 뭐 말씀하신 뒤에 그런 어떤 협의를 한다는 것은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협의 내용이 무엇이었는데 아직 보고를 못 받았습니다.
아, 장관께서 보고를 못 받았다는 말씀입니까? 지금 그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예, 제가 아직 그 보고가 못 받았습니다.
참. 자, 다시 레드라인 심각한 문제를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그 레드라인 선언이 문재인 대통령께서 생각하시는 레드라인이 핵탄두가 ICBM에 탑재됐을 경우라고 설정을 해놨어요. 그렇다면 이 레드라인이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려면 이 레드라인을 넘었을 때 북핵 시설을 폭격을 하겠다. 아니면 우리도 자위권 차원에서 핵을 갖겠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의지를 천명을 하는 것이 레드라인 설정에 효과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바에는 레드라인을 왜 설정합니까? 왜 선언합니까? 단순히 의지 단순히 선언적인 의미로만 한다는 것은 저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의 고도화를 막을 수 없다고 봅니다. 이제는 우리도 북핵 해결 방식에 있어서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지난 26년 동안 우리가 끌려왔던 방식으로 끊임없이 다람쥐 집 바퀴 돌듯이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 북핵 문제 관련해서는 지금은 그 굉장히 강한 안보리 제재 틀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의 많은 나라들이 여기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장은 북핵 미사일 문제는 평화적, 외교적으로 해결을 해야 한다는 게 기본 방침이고요. 그리고 압박과 제재도 결국은 외교의 수단이다 하는 입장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박 제재도 결국은 북한으로 하여금
아니, 장관님, 그 방식이 그동안 26년 동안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육자회담을 비롯한 모든 노력이 사실상 북한의 핵과 미사일 고도화를 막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위협이 현실화돼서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고 미국에서는 주한미군 철수까지 거론되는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도 새로운 선택과 새로운 의지를 가지고 할 때가 됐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의 레드라인을 선언하실 바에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의지도 같이 구체적인 액션 플랜도 내놓는 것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의 고도화를 더 못 나가게 하는 그러한 효과를 보지 않았나 싶어서 아쉬움이 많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우리 외교부 장관께서 앞으로 저의 이런 의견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통일부 장관께 간략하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지금 우리 통일부에 북한인권재단이 출범도 못하고 있는데 혈세를 18억 4천만 원이나 낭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예.
또 월 임대료 6,200만 원, 네, 723평이나 되는 사무실에 파견 직원이 2명밖에 없다는 사실이 정말 황당한 사실이 있어요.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했을 겁니까?
예, 북한인권재단은 좀 빨리 출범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은 저희 새 정부가 공약사항으로 제기한 것이고 좀 그런 방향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무실 임차를 해놓은 상태고 그거를 지키는 직원들이 현지에 나가서
당초 약속한 대로 우리 통해
예, 알겠습니다.
네, 원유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의 생각은 이 대통령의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외교안보 라인, 네, 그 관련 장관들과 함께 이런 그 소통을 하지 않았지 않았냐. 그래서 혼선을 빚는 것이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좀 아쉬운 대목이라는 것을 지적하고요. 외교부 장관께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사실 이 북핵 문제를 평화적으로 그리고 외교적으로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게 문제죠. 91년도에 한반도 비핵화 선언 이후에 26년이 지난 지금 북한은 5차례 핵실험, 수십 차례의 미사일 발사, 그래서 ICBM, SLBM 이라는 대량 살상 무기, 이 절대 무기, 핵폭탄을 갖게 됐고, 지난 26년 동안 사실 우리는 그때마다 결의안이라는 말폭탄만 늘어놓은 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지금 우리는 그 정말 어마어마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고, 주한미군 철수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북핵의 엄중한 위협 상황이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레드라인을 넘어서 외교부 장관 그리고 통일부 장관께 각각 현안 질의 한 가지씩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산에 관련된 질의는 서면으로 하겠습니다. 성실한 답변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먼저 그 외교부 장관께 질의를 하겠습니다. 네. 대통령께서 취임 100일 기념 기자회견을 할 때 그 레드라인 발언하신 게 지금 여러 가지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취임 100일 기념을 하는 기자회견에서 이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사전에 외교안보 관계 장관 회의는 별도로 하신 게 없으신가 보죠?
네, 존경하는 원유철 의원님 그 질의사항에 대해서는 뭐 대통령님께서 하시는 그 정책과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지금 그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대통령의 레드라인 발언과 관련돼서 외교부의 정례 브리핑하고 통일부 대변인의 발언하고 달라요. 보면은 외교부의 정례 브리핑 8월 17일자 보면 지금 우리 강 장관님 말씀 그대로 계속 똑같은 말씀 하시는데요. 레드라인과 관련돼서 대통령께서는 북한의 핵능력 고도화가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의 엄중성 그리고 그 시급성에 대한 심각한 인식에 따라서 이와 같은 언급을 하신 것이다 라고 했고요. 통일부의 정례 브리핑을 보면 7월 4일 그 당시 통일부 대변인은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7월 달이지만 원래 레드라인은 공개하면 레드라인이 아니지 않느냐. 특별한 레드라인을 갖고 있지는 않다. 이거는 이제 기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블랙 존이라고 보고 있고 미국에게는 레드라인을 넘어서 레드 존에 놓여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강 장관님, 우리 외교부 장관으로서 장관께서 생각하시는 레드라인이 있다면 어떤 생각이십니까? 북핵에 대한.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대통령님께서의 말씀하신 그 상황의 엄중함에 대해서는 그 한미가 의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 주한미군 철수라든가 이런 다양한 그 개인적인 의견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그것이 분명히 미국 정부의 입장은 아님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대통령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제가 토를 단다는 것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